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. 에이치엘비 오늘 외국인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좀 위로 좀 끌어올렸는데 아직도 이제 반등의 구간이거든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 5일선 아직 넘지 못했고, 그 다음에 최소한 여기 13만 5,800원대를 넘어가야 되거든요. 13만 5,800원대 못 넘어갔기 때문에 아직까지 하락 목표치는 똑같이 살아있습니다. 일봉상으로 보게 된다면. 그럼 이제 5분봉으로 가서 말씀드릴게요. 5분봉으로 가서 이제 말씀드리면 저번에 이제 요날 읽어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까지는 안 왔어요. 안 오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상승 목표치만 잡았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상승 목표치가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. 이렇게 저가가 하나 더 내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살짝 슈팅 나온 건데, 요거는 이제 보통 이렇게 당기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매도 쪽으로 볼 때는 이렇게 당겨서 그냥 매도 치고 그냥 나옵니다. 왜냐하면은 지나가야 되니까 굳이 내가 안 맞춰도 되거든요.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없어진 거고요. 전부 다 없어진 거고, 아, 없어진 게 아니네요. 딴 종목 잠깐 갔다가 오겠습니다. 없어졌네. 야, 이게 없어졌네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밑으로 보게 되면 이제 추세선부터 먼저 그려드릴게요. 추세선은 얘는 현재 상태에서는 요게 최우선이에요. 요게 최우선입니다. 추세선은. 그걸 복사하면 한 두 개 복사해서 이거 5분봉입니다. 현재 저점, 그 다음에 이쯤 저점을 갖다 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. 이제 밑으로 내려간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내려가는 게 최우선입니다. 요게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렇게 빠질 수 있다. 12만 6,500원. 그러니까 밑으로 빠지는 거 12만 6,500원. 12만 6,500원. 요 정도 이제 말씀드리겠고요. 이제 위로 올라간다면 그러면 어떤 거냐? 위로 올라간다면 현재 N장 목표치는 요게 최우선이에요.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되거든요. 그러면 13만, 한 13만 9천원 되네요. 13만 9천원. 13만 9천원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하나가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이쪽에서 당기는 건데, 요 정도 구간을 그냥 슈팅으로 봐도 되거든요. 이 정도 구간을 이렇게 당겨서 그러면 대충 한 1,800원 정도 슈팅 나올 수 있다. 이 금액에서. 그리고 이제 좀 큰 N자형이 여기서부터 당기는 거죠. 여기서부터 이렇게.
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. 이렇게 당겨서 올라갈 수 있는 금액이 여기서 당겨야 되니까요. 14만 3천원 보이네요. 14만 3천원. 14만 3천원. 맞나? 14만 3,300원 보이네요. 14만 3,300원. 14만 3,300원. 300원. 이렇게 보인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여기 넘어가야 됩니다. 여기 넘어가는 게 좋고요. 현재 상태에서 이 상승추에서는 저 밑에서 그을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요 선을. 그렇지 않으면 요렇게 12만 6,500원까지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에이치엘비 읽어드리면서 왜 자꾸 그러니까 반등의 구간을 지금 계속 안 주고 있거든요. 반등의 구간. 그러니까 이제 흔히 이제 말하는 차트 돌렸다. 일봉상으로 지금 아직 그게 나오질 않았어요, 완전히. 일봉상으로 어디를 넘겨야 되냐면 여기에 여기 13만 6천. 현재로선 요 라인 넘기면 돼요. 여기. 그 다음에 이제 넘길 라인이 이쪽 라인입니다. 그러니까 최소한 여기 16만 7천 원을 넘어가야지만, 이제 적게 잡아서 여기라도 최소한 넘어가야지만 15만 1,000원. 이게 정확히 저번에 15만 2천 얼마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금액을 넘어가지 않는 이상 얘는 아직 하방으로 갈 수 있다. 일단 이 추세선조차 못 넘었잖아요. 그러니까 하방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. 하방으로. 그러니까 하방도 항상 경계심을 갖고 매매 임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